대척점에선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. 그런 두 후보도 부동산 공약에 있어 공통 열쇠말이 있습니다. 바로 용적률 500%입니다. 아파트 전체 층수의 면적이 땅 면적의 몇 퍼센트인지 정해놓은 게 바로 용적률. 층수를 높여 공급을 늘리고 재건축 사업성도 개선하겠다는 겁니다. 먼저 공약한 건 윤 후보. 당내 경선 때부터 줄곧 역세권 민간 재건축 단지의 용적률을 기존 300%에서 500%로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.
일기 신도시 재정비 사업 촉진을 위한 특별법을 만들어 용적률을 상향 조정하여 충분한 공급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.
이 후보도 마찬가지. 노후 신도시 등의 4종 일반 주거지역을 새로 도입해 용적률 500%로 적용하겠다며 맞불을 놨습니다.
도시는 계속 이제 밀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역사적 경험이기 때문에 층수나 또 용적률을 일부 완화해서 이제 공급을 좀 늘리는, 민간 공급을 늘리는 방식도 있겠고.
최근 민주당은 서울의 마지막 판자촌인 강남 구룡마을을 고밀 개발해 청년에게 반값으로 공급하겠다고 밝혀 논란이 커졌습니다. 이곳도 용적률을 최대 500%까지 적용해 고층 아파트를 짓겠다는 구상입니다. 실제 용적률 500%를 적용한 신축 아파트를 찾았습니다. 경기 수원시에 있는 이 단지는 최고 46층에 용적률 499%로 동간 거리가 짧습니다. 한낮에도 안쪽 동은 해가 들지 않는 세대가 수두룩합니다.
용적률을 요 정도까지 높여가지고 아파트를 많이 짓겠다 나와서.
근데 그건 나쁜 것 같아요. 그건 반대예요. 이게 지금 되게 안정돼 보이잖아요. 근데 이걸 진짜 많이 지으려고 동간을 다 줄이는 거니까.
교통망과 녹지 등 인프라를 충분히 확보하지 않고 층수만 높였다가 이른바 닭장 아파트만 양산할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.
체증이 심각한 상황에서 500%의 용적률을 갖고 그 많은 가구 수가 직장으로 출퇴근을 했을 때 유출입되는 교통량의 체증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을 거로 보여지고요. 또 500%라는 용적률 안에는 결국은 조망이나 이런 부분들이 삶하고도 다 있단 말이에요.
최근 수도권 부동산 시장은 안정세로 접어든 상황. 여기에 3기 신도시가 추진되는 상황에서 용적률을 완화해 주택을 대규모로 늘리면 과잉 공급 현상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. TBS 유민호입니다.